그거 아세요? 최근 개미 투자자들 사이에서 한 목소리로 말하는 불만 사항이 있었습니다. 시장 조성자로 일컬어지는 증권사들이 불법으로 공매도를 하는 것 같으니 손을 좀 봐달라고 정부에 요청해온 것이죠. 공매도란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없는 걸 팔고 나중에 갚는다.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하락할 걸로 예상되는 종목의 주식을 빌려서 판 다음에 실제로 주가가 하락하면 싼 값에 되사들여 빌린 주식을 갚고 차익을 얻는 매매 기법입니다. 예를 들어 A 종목 주가가 만 원이고 주가 하락이 예상되는 경우 이때 A 종목 주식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일단 만 원의 공매도 주문을 냅니다. 그리고 실제 주가가 팔천 원으로 하락했을 때 A 종목을 다시 사서 이천 원의 시세 차익을 챙기는 거죠. 그런데 금융위원회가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 개미 투자자들의 말이 맞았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시장 조성자가 공매도 규제를 지켰는지 집중 점검한 결과 불법 공매도 의심 사례가 적발된 거죠. 이에 따라 이십 일 정부는 증권사들이 불법 공매도를 하지 못하게 시장 조성자 제도를 대폭 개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가 손보겠다고 발표한 시장 조성자 제도란 쉬운 말로 하면 증권사들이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국내 증시의 유동성을 지키는 제도를 말합니다. 정부가 국내외 스물두 개 증권사를 시장 조성자로 지정해놓고 거래가 부진한 종목에 대해 지정 증권사들이 가격 형성을 주도하면서 국내 증시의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게 시킨 거죠. 그런데 이 증권사들이 엉뚱한 곳에 기름칠하다 딱 걸린 겁니다. 바로 불법 공매도 거래입니다. 이 공매도 기법 현재는 불법입니다. 정부가 코로나 사태 이후 올 삼월부터 내년 삼월까지 일시적으로 금지해놨는데요. 다만 시장 조성자인 증권사들은 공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정부가 예외로 해줬습니다. 공매도의 순기능인 가치 대비 고평가돼 있는 주식을 바로잡는 역할을 하라는 뜻이었죠. 문제는 증권사들이 이 특혜를 이용해 사익을 챙긴다는 의혹이 나온 겁니다. 실제로 한국거래소가 지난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올 유월까지 시장 조성자들이 공매도 규제를 얼마나 잘 지키고 있나 보니까 엉망이었던 거예요. 공매도 중에서 주식을 빌리지 않고 매도부터 하는 무차입 공매도는 불법이거든요. 이 무차입 공매도를 하거나 업틱룰, 즉 시장거래 가격 밑으로 매도 호가를 낼 수 없도록 하는 규정이 있는데 이걸 위반하는 의심 사례가 일부 적발되기도 했죠. 정부가 내놓은 개선 방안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 공매도 물량부터 절반으로 줄이겠다입니다. 현재 공매도로 가장 많이 거래되고 있는 상품은 미니 선물인데요. 공매도 거래량의 사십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죠. 이 선물은 코스피 이백 선물, 옵션과 같은 자산을 기초로 약당 거래 금액을 오분의 일로 줄인 파생 상품인데 이 상품의 공매도 거래를 금지해서 전체 공매도 물량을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시장 조성자, 즉 증권사의 혜택을 줄이겠다는 건데요. 대표적인 게 uptick rule 면제 폐지입니다. Uptick rule은 직전 체결가 이하로 공매도하는 걸 금지하는 제도인데 그동안 증권사에겐 이 uptick rule을 면제해줬습니다. 때문에 증권사들이 낮은 가격을 무더기로 제시하면서 공매도를 부추긴다는 지적이 이어져 왔는데 앞으로는 증권사들도 이 uptick rule을 지켜야 합니다. 예를 들어 A 주식이 만 원에 체결됐다면 공매도 호가는 만 오십 원, 만 백 원 등으로 내놔야 한다는 거죠. 정부는 또 불법 공매도에 대한 사후 적발 및 처벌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불법 무차입 공매도 거래 의심 접수가 들어오면 증권사 중 일부만 그것도 육 개월에 한 번 점검을 해왔습니다. 때문에 불법 거래 감시가 느슨하다는 지적이 컸는데 앞으로는 이 점검을 매달 하겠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불법 공매도 적발 시 벌금에 그치는 게 아니라 형사처벌까지 내리겠다는 대책을 내놨는데요. 벌금도 부당 이득액의 세 배에서 다섯 배로 늘려 솜방망이 처벌이란 지적에서 벗어나겠다고 약속했죠. 하지만 정부의 이런 조치에도 개인 투자자들의 분노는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소가 자신들의 주요 주주인 증권사들을 제대로 감시할 수 있겠냐는 지적에 이어 매달 하겠다는 거래 점검 역시 최소한 장마감 이후 당일에는 이상 유무가 체크돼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개인 투자자들은 사후 약방문식 대책을 반복한다고 비판합니다. 공매도 제한은 사실 글로벌 주식시장 눈으로 보면 편법에 가깝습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베팅하거나 내리는데 베팅하는 것, 둘 다 자기 재산을 걸고 하는 정상 게임이기 때문이죠. 이걸 개인 투자자 보호를 위해 제한한다는 것 자체가 주식시장을 왜곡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공매도는 실제보다 과대 포장된 주식의 가격을 조정하는 순기능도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 과보호 조치가 결과적으로 폭탄 돌리기가 될 수도 있어 보이네요.